새출발기금 부실차주나 개인회생 등 부득이한 사정으로 PG단말기 사용이 필요한 사장님들이 정산은 기존 밴사 단말기와 똑같이 되는 거냐고 물어보시는데요. PG단말기의 정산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은행 영업일을 기준으로 오늘 결제건은 다음날 오후 한 시에서 두 시 삼십 분 이내 입금됩니다. 공휴일 및 주말은 건너뛰는데요. 예를 들어 목요일 결제건은 금요일날 입금되지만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결제건은 월요일날 삼 일치를 합산하여 일괄 정산됩니다. 또한 화요일이 평일이고 수요일이 공휴일인 경우 화요일과 수요일 발생한 매출은 목요일 일괄 정산되는 방식입니다. 기존 밴사 단말기처럼 카드사별 나뉘어 입금되는 방식이 아닌 카드사의 대표 가맹점인 피지사가 전체 카드사별 매출을 합산하여 통합으로 입금되는 방식으로 매출 관리가 편리하다는 게 하나의 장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당일 매출 합계 시간은 자정 영영 시입니다. 즉 영영 시 일 분에 결제가 이루어졌으면 해당 매출은 익일 매출로 집계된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